안녕하세요. 이시우TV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133회차 해외 축구 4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에인트호벤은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공격적인 축구를 선보이며 랑과 바카요코의 돌파를 중심으로 전방 압박과 지공을 펼칩니다. 아약스와의 이전 경기에서 2대3으로 아쉽게 패배했지만 경기를 주도하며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이바리와 틸만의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 전개가 활발히 이루어졌으며 대용의 연계 플레이가 득점에 기여하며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현재 슈아우텐과 비어만의 결장으로 인해 중원의 틸이 홀로 수비적인 역할을 책임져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또한 플라밍고와 보스카글리가 이끄는 수비 라인이 다소 흔들리면서 상대 공격수들의 공간 침투에 취약점을 드러내고 있어 수비 안정감 확보가 관건입니다. 반면 지로나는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힐과 스투아니의 공격력을 살린 지공 전개를 활용해왔습니다. 최근 레가네스전에서 4대3으로 승리하며 화끈한 공격력을 뽐냈으나 상대의 빠른 역습에 다소 수비 불안을 보이며 대량 실점을 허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마르틴, 치앙코우, 루이즈가 결장할 예정이어서 미겔과 아르나우의 크로스에 크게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패턴이 예상됩니다. 수비에서도 블린트, 로페즈, 후안피로 구성된 백 쓰리가 배후 공간 관리에 약점을 보이며 특히 상대가 측면을 빠르게 공략할 때 수비 라인이 쉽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에인트호벤의 측면 돌파와 중원의 빠른 전개를 효과적으로 막아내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종합적으로 에인트호벤은 홈에서 지로나의 불안정한 수비를 타격하기 위해 더욱 공격적으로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로나 또한 측면 크로스와 전방 공격수들의 득점 기회를 노리겠지만 공수 전환 과정에서의 수비 조직력 부재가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두 팀 모두 공격적 성향이 강하지만 수비에서의 문제로 인해 상대에게 기회를 쉽게 허용할 것으로 보이며 에인트호벤이 강한 화력을 바탕으로 치열한 공방전 끝에 한 골 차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전 바르셀로나전에서 0대4 패배를 당하며 후반 수비가 붕괴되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으나 이번 경기에서는 안정감을 되찾고자 할 것입니다. 주로 비니시우스와 음바페를 중심으로 빠른 전개와 지공을 병행하며 개별적인 돌파와 공간 창출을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려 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호드리구의 부상으로 공격진의 일시적 공백이 생겼지만 쿠르투아의 복귀로 인해 리디거와 밀리탕이 이끄는 수비 라인이 견고함을 회복하면서 팀 전체의 균형이 보다 안정적일 것입니다. 또한 카마빙가와 벨링엄이 중원에서 활발한 수비 가담을 통해 후방을 지원하며 상대의 공격 흐름을 차단하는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밀란은 직전 몬차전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며 견고한 수비력을 발휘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보다 공격적인 전술을 채택할 가능성이 큽니다. 테오와 레앙을 활용한 측면 속공과 빠른 전환을 통해 득점 기회를 노릴 예정이지만 여전히 풀리시치의 개인적인 능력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해 다채로운 공격 전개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비진에서는 차오와 파블로비치가 호흡을 맞추며 협력하고 있으나 경기 경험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편이고 특히 상대의 빠른 공격 흐름에 대한 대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레알 마드리드의 전방 압박과 빠른 침투에 고전할 위험이 존재합니다. 특히 수비 라인의 위치 선정과 속도 면에서 약점을 보이는 차오와 파블로비치는 레알의 측면과 중앙 돌파에 대한 대응에서 취약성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레알 마드리드는 보다 안정된 후방과 강력한 공격 라인을 바탕으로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밀란은 테오와 레앙을 중심으로 빠른 역습을 시도하겠지만 수비 불안정성이 여전히 문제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레알 마드리드가 점차적으로 경기를 장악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밀란의 역습이 일시적으로 위협을 줄 수 있지만 레알 마드리드가 전반적인 경기를 컨트롤하며 한 골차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야구 분석 및 종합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리버풀은 최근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 역전승을 거두며 강한 지공 전개 능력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하비 엘리엇과 살라가 전방에서 날카로운 드리블과 패스 전개로 상대 수비를 흔들며 기회를 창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다만 소보슬라이와 다르윈 누네스가 득점 상황에서 일관성을 보여주지 못하며 결정력에서 아쉬움을 남긴 점은 풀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코나테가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반 다이크와 고메즈의 센터백 조합이 나설 예정이며 이로 인해 수비 조직력과 안정감에 약간의 불안 요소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레버쿠젠이 빠른 역습과 유연한 공격 전개로 리버풀 수비를 공략하려 할 것으로 보여 리버풀 입장에서는 견고한 수비 유지가 필수적입니다. 반면 레버쿠젠은 최근 슈투트가르트와의 경기에서 득점 없이 무승부를 기록했으며 비르츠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통한 점유율 축적과 중원 장악에 집중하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러나 주전 공격수 테리에가 부상으로 결장 중이라 공격진의 화력은 다소 약화되었습니다. 호프만이 대체 자원으로 기용되며 공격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다득점에 있어 큰 제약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카피에, 타, 탑소바로 이루어진 103가 안정적인 수비력을 유지하면서 수비 밸런스를 잘 잡아주고 있어 실점을 최소화하려는 레버쿠젠의 수비력은 기대할 만합니다. 양팀 모두 주도적인 공격을 펼치려는 의지를 보이겠지만 리버풀이 가진 공격의 날카로움과 전방 압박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버쿠젠의 수비가 견고하지만 리버풀이 점유율을 높이며 공격을 전개할 때 레버쿠젠 수비가 장시간 압박에 노출되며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수비의 불안정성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이 소폭 우세를 보이며 한 골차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도르트문트는 최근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두며 공수에서의 조화로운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기튼스와 브란트의 적극적인 전진 패스와 날카로운 지공 전개가 특히 돋보였으며 상대 수비진을 흔드는 기라시의 연계 플레이와 바이어의 빈 공간 침투는 매우 위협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도르트문트는 현재 수비진의 여러 주요 자원들의 부상이 겹치며 안정성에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쥘레와 안톤의 공백으로 슐로터벡, 찬, 그로스가 새로운 수비 라인을 형성하고 있으나 이들 간의 조직력에는 아직 불안 요소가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투름그라츠의 단조로운 공격 방식과 역습 전개가 큰 위협을 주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슈투름그라츠는 최근 라피드 빈과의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며 공격에서의 부족함을 드러냈습니다. 주로 자타와 BLS를 활용한 직선적인 속공이 주된 전략이지만 공격 옵션이 제한적이어서 보빙의 개인 기량에 의존하는 모습이 짙습니다. 도르트문트의 압박과 빠른 수비 복귀를 상대로는 이 단조로운 공격 패턴으로는 뚜렷한 돌파구를 마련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수비에서는 비트리호와 스탄코비치가 결장하며 수비 라인이 더욱 불안해졌습니다. 대신 가이르호퍼와 아이유가 수비를 맡고 있으나 이들의 조합은 상위 리그팀을 상대로 견고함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중원에서 경기를 주도하며 점유율을 높일 것으로 보이며 빠른 전방 압박과 폭넓은 측면 활용으로 슈투름그라츠의 불안정한 수비 라인을 공략할 가능성이 큽니다. 기튼스와 브란트 그리고 전방의 공격 자원들이 높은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되며 도르트문트가 우위를 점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슈투름그라츠의 수비 취약점이 도르트문트의 공격 전개에 걸림돌이 되지 못할 것으로 보이므로 도르트문트가 한 골 이상의 차이로 승리할 전망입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